안녕하세요. 빌라만 바라봐의 김반장입니다. 오늘은 검암동 신축급으로 올 수리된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소모품 하나까지 모두 교체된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길가 코너에 자리 잡고 있어서 동간거리에 막혀 답답하지 않은 빌라예요. 그럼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자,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 공간에 근데 여기 있어야 될 게 안 보이네요. 중문은 설치를 안 하셨어요. 그리고 전실 공간 넓고 요 신발장 3칸으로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자, 신발도 이렇게 벗고 들어오면은 일단 이쪽이 거실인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뭐 아트월이라고 해서 따로 이렇게 뭐 만들어 놓지는 않았고요. 도배를 새로 깔끔하게 해 놓으셨네요. 보시면은 바닥은 전부 다 데코타일로 공사를 하셨고, 벽지도 하얗게 올 화이트 톤으로다가 벽지를 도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향은 남향이고요. 그리고 댓글에 보니까는 창문을 안 보여준다고 그러는데, 요 밖은 이렇게 뭐 동간거리가 좀 넓어갖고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남향이라서 채광은 좋고요. 하고 TV는 뭐 여기다 두셔도 되고 반대쪽에다 두셔도 되고요. 콘센트가 양옆으로 있으니까 편하실 대로 구조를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주방인데, 주방도 마찬가지로 뭐 싱크대부터 이런 살림살이까지 다 새 거로 교체를 하셨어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공간은 넉넉하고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 두고, 아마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을 두시면은 조금 주부님들이 여기서 주방 생활 하시기에는 되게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럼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여기 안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여기도 뭐 침대 두고 화장대는 이쪽에다 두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쪽이 파우더룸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요 욕실 앞에 살짝 공간이 하나 있어갖고 이쪽에다 화장대를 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작지 않고 수전부터 이런 거 전부 다 새 거로 다 교체됐어요. 그리고 욕실 창도 있어갖고 환기 습기 용이하고요. 요거 거울에 요거 나오는 거 아시죠? 이거 명칭을 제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연예인들 쓰는 거. 샤워 공간 넉넉하니까는 여기서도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작은 방 겸 뭐 발코니 공간 있는 방이고요. 이쪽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보시면은 침대 충분히 가고, 배치할 수 있고, 책상이랑 책장이랑 배치할 수 있고요. 여기도 발코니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한 1.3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일러도 24년에 교체를 하셨어요. 이 집이 준공이 2012년이거든요. 그게 완전 올 리모델링 했으니까 집은 거의 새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 방. 마지막 방은 지금 보여드린 방 중에서 제일 작은데, 그래도 이 집 평수가 18평이거든요. 전용 18평인데 18평 기준으로 방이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자, 거실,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욕실창. 여기는 화장실마다 욕실창이 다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다 전부 다 새 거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고요. 공간 넉넉하고, 여기는 수납장이, 거울 수납장이 엄청 크게 달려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 집 소개를 해봤는데요. 자, 여기서 쓰면 되겠다. 이 집은 지금 검암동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서 제일 가까운 초등학교가 간재울 초등학교거든요. 간재울 초등학교는 도보로 한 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따가 제가 네이버 지도랑 해갖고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집의 가격은 1억 6,900만 원이고요. 확실히 2012년 준공에 올 수리된 요 집 확실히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